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아, 지금 이런 유리를 만들어 달라고 하셨는데요. 어, quality는 뭐 나오게 해드릴 수 없겠고, 어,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토샵에서 이런 거 만들면 돼요. 물론 맥스에서 gradient ramp로 하셔도 되긴 되는데요. 어, 디테일이나 quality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포토샵에서 하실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칼라 map을 만들어야 되겠죠. 칼라는 뭐 이 상태로 하고 gradient로 G 눌러서 끝이 조금 꽉 찬 것 같으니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marquee tool 눌러서 색깔이 진한 부분까지 이렇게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컨트롤 Alt Shift 누르고 밑으로 복사를 합니다. 밑으로 복사를 하시고 컨트롤 T 눌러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rotate 백팔십 도 하면, 자, 일단 엔터, 그 다음 선택 해제 컨트롤 D 하면 이런 게 만들어지겠죠. 자, 요게 이제 칼라 map이 되겠죠. 칼라 map 파일 Save As 하셔서 diffuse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opacity에 관련된 거는, 자, D 눌러서 디폴트 색깔로 바꾸고, 자, opacity는 어, 흰색이 투명하게 나오는 거니까 이제 불투명하게 해서, 자, new layer 하나 하고, 이건 반대로 이렇게, 아이고, gradient로 이번엔 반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여기가 투명하냐 불투명하냐 뭐 opacity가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mapping마다 좀 달라요. 색깔은 뭐 얼마든지 invert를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marquee tool로 M 눌러서 반 정도를 하신 상태에서 컨트롤 Shift Alt 눌러서 밑으로 복사를 하시고, 이 marquee가 딱 이렇게 반이 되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컨트롤 T 누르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백팔십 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엔터, 컨트롤 D. 아, 지금 이, 이 경계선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가장 하얀 부분에서 선택을 안 하셔서 그래요. 다시 하지 뭐. 여기가 가장 하얀 부분이 아니어서, 예. 다시 컨트롤 A 하고 완전히 흰색으로 넣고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검색에서 G 누르고 자, 얘 Shift 키 누르면 이렇게 정확하게 일직선으로 나갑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Quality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제가 뭐 이런 것까지. 컨트롤 Alt Shift 복사, 컨트롤 T, 오른쪽 마우스, Rotate 백팔십 엔터, 자, 컨트롤 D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clears throat> 색깔에 관련된 부분 뭐 여러분들 알아서 하시고, 하는 방법만 저는 얘를 opacity라고 저장하겠습니다. X에서 이거 이제 저 씬은 인테리어 씬이니까 주변에 object가 많겠죠. 주변에 object가 많으면 quality가 잘 나와요. 저는 quality가 여기 잘 나올 수가 없어요. 주변 아무것도 없어서. 자, 뒤에다가 투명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실린더를 하나 이렇게 만들고, 너무 길었다. 저는 그냥 quality 생각 안 하고 만드는 방법만, 라이트도 그냥 V-Ray light 아니고 그냥 Omni 줄게요. 방법만 알려드린 거니까. V-Ray shadow 뭐 체크됐겠고, 재질은 <clears throat> 여기 diffuse에다가 bitmap에서 아까 칼라, 아이고 알죠? 자, 우리 얘는 show viewport 키면 이렇게 나오죠? 아니면 뭐 UVW map modifier 주셔도 되고요. UVW map modifier 주시면 예, gizmo를 normal align으로 해서 찍고 그래서 fit 하면 되니까 똑같죠? 그 다음 일단 opacity에다 한번 넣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opacity에다가 그냥 이러면 이제 굴절이 없이 투명만 나와요. Bitmap에서 opacity에 한번 넣어볼게요. Opacity에, 아이고 이게 제이피지로 저장이 되네. 피에스디로 되네. 이게 들어가겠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반사가 들어가니까 반사는 완전 흰색. 왜냐하면 여기 Fresnel이 체크되어 있으니까요. 그 다음에 Opaque Shadow는 투명한 object니까 opaque shadow 체크되어 있고, 이 상태에서 그냥 렌더링 해볼게요. 자, 됐죠? 뭐 검은색이라 검은색을 보는 것 보지 여기 실린더가 투명하게 보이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게 굴절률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오브젝트가 없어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검은색이 아니고 투, 투명하게, 투명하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굴절이 없으니까 똑같이 들어가니까 이제 유리 같지가 않죠. 반사는, 반사도 잘 들어갑니다. 이렇게 넣기 때문에. 지금 주변에 역시 오브젝트가 없어서 반사가 안 되는 거예요. 굴절을 그냥 투명하게 한번 해볼까요? 그냥 투명하게 한번 하면 전체가 굴절이 다 먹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들어갑니다. 네, 그죠? 그래서 굴절에다가도 얘를 카피를 해서 굴절 어찌 reflect 여기 쪽에다 이렇게 paste instance로 넣으시면 돼요. 근데 굴절이 이게 투명하고 아이오알 값하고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하거든요. 보시면 얘는 흰색에 instance로 넣으면 안 되고 카피로 넣어야 돼요. 얘는 카피로 굴절에 어, 카피로 그 다음에 얘는 색깔을 반전해 볼게요. 반전. 근데 여기는 굴절이 일어나라는 얘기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는 굴절이 일어나지 말라는 거예요. 투명하면서 굴절이 일어나고, 여기는 투명하지도 않고 굴절도 일어나지 말라는 얘기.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반대로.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굴절이 잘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예, 굴절이 느껴질 수 있도록 주전자를 이렇게 엣지에 걸쳐서 이렇게 하면 굴절이 좀 느껴질 겁니다. 장면 자체가 예, 얘를 좀 두껍게 해볼까요? 엄청 두껍게. 네, 잘 안 보이네요. 굴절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굴절이 아이오알 값이 일 점 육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 때문에 굴절이 일어나는 거고요. 지금 <clears throat> 이 옆면이 보기 싫으신 분은 이 유리를 하다 보면 이렇게 옆면이 보기 싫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 옆면은 따로 뜯어서 해주시면 돼요. 이게 이것까지 하게 되는데, 얘를 뭐 박스로 하면 네 개가 똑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유브이 더블 맵을 똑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결과가 뭐 비슷하거든요. 이렇게 여기 옆면에 안 들어가게 하고 싶을 수도 있거든요.
네, 여기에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옆면이. 그래서 이제 옆면을 지금 한 면만 할게요. 저쪽은 안 보이니까. 옆면을 번호를 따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옆면을 다. 네, 모든 옆면을 다 이렇게 이 번을 따로 주고 얘를 multi sub object로 하셔서 저런 수법 많이 씁니다. Set number 두 개만 하고 여기다 그냥 브이레이 material 해서 여기는 그냥 유리 재질을 주는 거죠. 여기는 흰색, 여기는 opaque shadow 체크하고 reflect는 그냥 굴절, 거의 흰색 이렇게. 그러면 여기 옆면은 유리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보이시죠? 이렇게. 그럼 이제 굴절이 보이죠? 그죠? 주연전 여기인데 이렇게 굴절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뭐 방법은 워낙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냥 제시만 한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하시라는 거. 우측 하단에 보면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많으니까 오셔서 공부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